자, 안녕하십니까. 롯데월드가 있는 잠실로 왔는데요. 지금 가고 있는 곳은 벙커보틀입니다. 롯데월드가 아니고 롯데백화점 쪽에서 하이마트 쪽으로 이렇게 가다 보면은 그 벙커보틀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벙커보틀 가가지고 가성비 넘치는 위스키 하나 또 사려고 이렇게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따 가가지고 또 영상 촬영하겠습니다. 자, 다 왔습니다. 여기가 그 제타플렉스 롯데, 옛날에 롯데마트짜리인데, 여기 여기 보면은 이쪽 정문으로 들어가면은, 문으로 들어가면은 오른쪽 편에 보틀 벙커가 있는데, 와인이랑 그 위스키 넓어요. 내부가 굉장히 넓더라고요. 그래서 없는 거는 없이 우리가 알만한 건 다 구비해서 판매를 하는 곳이고요. 오늘 제가 살 거는 그 가성비 넘치는 위스키인데요. 뭐 정해놓은 건 아니에요. 정해놓은 건 아니고 일단 한도액은 한 5만 원으로 맞춰놓고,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안 살 거고 처음 보는 거 위주로 해서 5만 원 선 한도 내에서 구매를 해볼까 합니다. 가가지고 한번 적당한 위스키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가보시죠 뭐.
단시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2,900만 원짜리 달모어. 멋있다. 이게 케이스고, 단시 100, 1000만, 10만, 100만, 4천만 원짜리 달모어 45만. 이건 뭐야? 글렌피딕 1,400만 원. 이거는 2,900만 원. 800만 원. 이게 600만 원. 아드벡 25년 260만 원. 주라는 18년에 나왔다고. 블라디노? 짐빔 라이? 와일드 터키 라이를 살까? 그래, 와일드 터키 라이를 하자. 와일드 터키 라이를. <laughs> 아, 가성비 위스키는 안 사고 라이 위스키를 샀네. 안주거리들, 또 치즈 같은 거. 자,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 와일드 터키 라이 위스키를 샀는데, 원래 목적은 가성비 위스키를 사려고 마음 먹고 오기는 왔는데, 그렇게 뭐 다 보던 거고 뭐 색다른 가성비 있는 위스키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가성비 위스키는 사지 않고, 이제 제가 다음 컨텐츠로 라이 위스키를 한번 시음을 좀 해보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쪽에 보니까 버번 쪽으로 해가지고 라이 위스키를 많이 갖다 놨더라고요. 근데 이제 와일드 터키를 구매한 이유는 제가 와일드 터키가 있으니까 비교 시음을 좀 해봐야 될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와본 결과 뭐 가격대는 비싼 건 비싸지만 또 중저가 위스키들을 뭐 일반 마트 가격으로 팔고 있네요. 그렇게 비싸게 받진 않고, 여기 오면 좋은 이유가 아무래도 종류가 많다 보니까 여러 위스키들을 또 볼 수 있고 구경할 수 있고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싸게 이런 데를 뭐 좀 10,000원, 20,000원이라도 싸게 사러 와야지 이런 건 아니고, 좀 더 많은 위스키를 구경하고 그 중에서 색다른 게 뭐가 나한테 맞는 게 있는가 이런 거를 찾는 그런 기회로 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위스키 많이 구경하고 집으로 이제 가야 될 것 같습니다.